자, 점을 원점에 대하여 대칭 이동한 점을 Q. 그러니까 원점에 대하여 대칭 이동하면 뭐야? 뭐야? X도 부호를 바꾸고 Y도 부호를 바꾸고. 이게 조심해야 되는 게 점이 이렇게 점의 대칭 이동을 할 때는 그냥 부호 바꿔주면 돼. 됐지? 근데 도형의 대칭 이동할 때는 x 대신에 마이너스 x, x 대신에 마이너스 x, y 대신에 y 마이너스 이런 식으로 대입을 해주는 거거든. 아까랑 똑같지? 그지? 점의 평행 이동도 그냥 더하거나 빼거나 뭐 이런 느낌이었잖아. 얘도 뭐야? 점을 대칭 이동할 때도 그대로 부호를 반대로 그냥 바꿔주면 되는 거야. 근데 앞에서 도형의 평행 이동은 뭐였어? X 대신에 x-a를 대입했었지. 지금도 x 대신에 마이너스 x를 대입하면 돼. 도형의 대칭 이동은. 자, 그럼 지금 점이니까. 그래서 원점에 대해서 대칭 이동하면은 부호를 반대로 바꾸면 되고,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하면 뭐야? y의 부호를 반대로 바꾸면 돼. 요렇게. 됐지? 그러면 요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래지? 그럼 이거 대충 찍어봐. 대충 찍어보면 이제 알아. 자, 그러면 먼저 2,1 여기가 P야. 얘를 원점에 대해서 대칭 이동하면 뭐라고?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이 된다고. 여기. 요게 Q. 그 다음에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하면은 2, 마이너스니까 여기지? 여기가 R이네. 그러니까 얘는 요렇게 생긴 삼각형이네. 아, 직각삼각형이구만. 됐지? 1, 1이니까 여기 2, 2, 2니까 4. 그래서 4 곱하기 2 곱하기 2분의 1 이렇게 하면 되겠다. 그래서 4 이렇게 되겠네. 대충 좀 그려보면 돼. 요거는 점을 구하고.